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자, Dear Boat Tour Manager. 자, 친애하는 보트 여행 매니저에게. 자, on March 15, 3월 15일에 my family was on one of your glass bottom boat tour. 나의 가족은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죠. 너의 이게 그 투어 명칭이나 보다. Glass bottom 바닥이 이제 유리로 돼 있나 봐. 그러니까 밑에를 잘 보이겠네. 이 보트 투어 중에 하나에 타고 있었습니다. 자, 거기 위에 있었다는 얘기니까 타고 있었다는 얘기죠. 자, when we return to our hotel. 일단 동사 표시는 해주자. 자, 우리가 우리 호텔에 돌아왔을 때 I discovered that 나는 that절을 발견했습니다. I left behind 내가 놔두고 왔다는 걸. Leave behind 뒤에 놔두고 오다. 자, my cell phone case 나의 휴대폰 케이스를 놔두고 왔다는 것을 나는 발견했습니다. The case must have fallen off my lap and onto the floor. 그 케이스는 틀림없이 내 무릎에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닥에. 그래서 내 무릎에 fall off 하면은 떨어지다. 여기서 자, 여기서 must have pp 표현은 조동사 have pp 표현이죠. 그래서 이거는 과거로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뭐뭐 했어야만 했다가 아니라 틀림없이 뭐뭐 했었을 것이다. 자, 그러니까 그 케이스는 틀림없이 내 무릎에 떨어졌을 것이다. 그리고는 바닥으로, 그러니까 무릎을 지나서. 자, when I took it off my phone to clean it. 자, 여기 to부정사는 목적. 내가 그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내 폰에서 벗겨 내었을 때, 여기가 동사고, 그래서 케이스 청소하려고 그랬나 보다. 자, I would like to ask you. 자, ask 동사 would like는 want하고 똑같은 거고, 뭐뭐 하고 싶다. 자, 나는 너에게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 하라고 요청하다. 너에게 자, 확인해 보라고 요청하고 싶습니다. If it is on your boat. 그것이 네 보트에 있는지 아닌지를. 자, 여기서 if는 명사절이고 부사절이 아니에요. 명사절이기 때문에 이 의미는 인지 아닌지, 즉 whether하고 똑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지. 자, its color is black. 그것의 색깔은 검정이고 and it has my name on the inside. 그것은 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If you find the case, 너가 케이스를 발견하면 I would appreciate it. 나는 그것을 감사해 하겠습니다. If you would let me know. Let 동사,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내가 알게끔 당신이 하신다면 한다면 나는 그걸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if는 아까 나온 if하고는 다르게 이 if는 부사절. 그래서 해석은 뭐뭐라면, 만약 뭐뭐라면. 그러니까 답은 당연히 분실물 발견 시 연락 부탁하려고 2번이겠죠. 자, 거기까지.